난 당신과 다른 시간을 살고 있다. 가상의 쾌락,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시험의 시간을. 이 회사, 즉 내 회사는 모두가 원하는 것을 제조하기 바로 직전에 있다. 바로 불멸. 어떤 이들은 그것을 두려워한다. 어떤 이들은 반가워하고. 하지만 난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. 그리고 아무것도 그 누구도 날 가로막지 못한다. 당신은 내가 잔인하다 생각하지. 만일 당신이 인생의 비밀을 쥐고 있다면, 만일 당신이 당신 자신의 죽음을 멈출 수 있다면, 만일 다른 이들이 당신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쥐고 있다면, 만일 당신이 살기 위해 그들이 죽어야 한다면. 맥시멈 라이프스팬, 오싹한 새로운 그래픽 소설. 웹사이트에서 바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.